어두운 방 안에서 혼자 있는 나 그리고 네가 불러주지 않아도 난 괜찮아. 난 괜찮아. 무슨 노래야? 몰라! 다시.
야이 X 발려나.
어두운 방 안에서 혼자 있는 나 그리고 네가 불러주지 않아도 난 괜찮아. 난 괜찮아. 장르 바꾸고. 나자. 괜찮지? 잘해? 우린 안 괜찮아. <laughs> 불러주지 않아도 괜찮아요. <laughs> 나 근데 좀 잘하지? 야, 이 개새. 아, 야, 욕하지 마세요. 이게 뭐예요? 내가 씨, 내가 노래하는 게 이렇게 욕먹을 일은 아니잖아.